안녕하십니까. 저는 28살이고 센짐 소속의 조준용이라고 합니다.
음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 그 부분은 일단은 그러니까 제가 총 연패를 지금 7연패를 했어요.
예.
7연패를 했는데 그 연패하는 동안 좀 마인드가 원래는 그냥 운동하고 나가서 싸우자, 뭐 될 대로 되겠지, 이런 마인드가 컸었고, 그러다 보니까 뭔가 운동할 때도 집중이라고 해야 되나?
음,
딱 뭔가 목표가 없었어요. 제가 오늘 뭐 예를 들면 레슬링을 했다. 그러면 레슬링에 대해서 뭐 반성도 하고 이래야 되는데 그런 게 없고 그냥 아, 오늘 해냈다, 이게 다가 돼버린 시기였던 것 같아요, 저는.
음, 음, 음,
그래가지고 그때 그냥 생각 없이 진짜 나이도 많이 어렸고 그러니까 그냥 뭐 시합에서 나가면 다 이기겠지 뭐 이런 마인드도 좀 솔직히 강했었고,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연패가 차곡차곡 <laughs> 패가 쌓이더라고요.
음, 음,
그렇게 패를 거듭하다 보니까 계속 지니까 주변에서도 막 그러는 사람은 없었어요. 막, 아, 왜 지는데 왜 계속 지는데 왜 하냐 이런 말은 안 했는데, 사람이 딱 보면 알잖아요. 말하는 뭐 어투, 말투나 뭐 분위기를 보면은 아, 뭐 이 정도면은 그만하는 게 맞지 않겠나 이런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았어요.
음,
뭐 친구들도 물론 응원했어요.
음,
그러면서도 응원은 계속 해줬지만 좀 만류하는 식으로 말을 많이 들었죠. 그러다 보니까 저도 생각이 아, 이렇게 하는 게 맞나 이런 생각도 많이 했었고요. 그러다가 이제 그 다른 타단체에서 이제 진태호 선수, 지금 엄청 잘하시는 진태호 선수랑 경기가 잡혔었는데, 그때 뭐 불의의 사고 그냥 서밍으로 경기가 이제 심판분이 안 보이는 각도였나 봐요.
음,
그래서 캐치를 못 하셔가지고 그냥 제가 맞고 끝났어요.
음,
그래가지고 그날 이후로 아, 딱 뭔가 정이 떨어졌다고 해야 되나?
그 대회에 대한,
예, 시합에 대한 이 운동은 좋은데 시합은 나가기 싫고, 그래가지고 시합을 목표가 아닌 그냥 이 운동만 좋아서 그냥 MMA만 계속 했었어요.
음, 음,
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제가 주 수입원이 있는 것도 아니었고 그때는. 그래서 제가 직장을 다녔거든요.
아니,
예, 정규직을 다니면서 이제 뭐 9시에 출근해서 6시에 퇴근하면은 6시에 퇴근하고 가서 운동하고 훈련하고 이런 식으로 했었는데, 물론 지금도 그렇게 해요. 지금도 계속. 왜냐면은 제가 일단 해놓은 게 전적인데, 전적이 제가 해놓은 게 <laughs> 차린 게 없으니까, 예, 차린 게 없으니까 제가 뭐 가족 부모님들 눈치도 보이니까 이제는 나이도 어느 정도 차가니까 제가 뭐 떳떳하게 말할 수 있는 게, 만약에 제 일을 하면서 하면은 내 돈 벌면서 내 하고 싶은 거 한다 이렇게라도 말을 할 수 있는데, 막 그냥 또 막 알바만 하고 이렇게 해버리면 뭐 다른 분들은 모르겠지만 저는 그래요.
아, 차린 게 없어. 음,
제 생각만.
음,
제가 느꼈을 때는 뭐 알바 그냥 하면서 뭔가 뭐라고 해야 되지? 알바를 하면은 이게 안정적이지가 않잖아요.
그렇죠.
물론 제 직장도 안정적이라고 말은 뭐 공무원이 아니니까 말은 못 하는데 그래도 뭔가 남들처럼 벌면서 내 하고 싶은 걸 한다 이런 거를 그냥 전 어필을 하면서 이제 하고 있는 중이에요 지금.
음,
그리고 그때 이 얘기가 <laughs> 그러다가 그 시합 이후로 뭐 그냥 그렇게 일하고 운동하고 반복하다가 그냥 딱 어느 날 계속 하다 보니까 제가 왜 이걸 이럴 거면 왜 하지?
네. 그러다가, 네. 어, 어,
솔직히 시합 나가서 증명을 안 할 거면은 이 운동을 물론 취미로도 할 수 있지만 뭔가 취미는 또 아니었어요.
할 수 있지.
할 때는 또 하는데 시합 목표가 아니었는데 좀 애매한?
음,
그래가지고 제가 멘탈을 고쳐 먹었죠. 아, 이거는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구나. 안 할 거면 아예 안 하고 할 거면 제대로 뭐 예전처럼 다시 마음을 불태워서 해야겠다 싶어서 쭉 이제 다시 열심히 이제 목표를 가지고 뭐 이제 하면서 이제 이제 하루 훈련하면 거기에 대한 반성도 많이 하고 예전처럼 그렇게 다시 운동을 쭉 했어요.
음,
일하면서. 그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카이저라는 시합 기회가 찾아와가지고 그때는 또 이렇게 열심히 하다 보니까 또 이겼어요. 그때는. 그래서 와, 진짜 연패를 끊으니까
음, 네.
이기는 기분을 전 데뷔 전 이후로 <laughs> 느껴본 적이 없어가지고 와, 진짜 엄청 좋은 거예요. 아, 그렇지, 그렇지, 이거지. 이 맛에 하는 거지.
음, 음,
해서 더욱더 이제 더 추진력 삼아서 운동 열심히 하고 계속 열심히 하고 일도 일대로 계속 하고 하다가 이제 젠틀맨 블로그 GFC 이제 김준수 선수랑 했었는데 뭐 판정은 제가 졌습니다.
음,
일단 졌긴 졌는데 저도 뭐 판정에 대해서는 그런 게 없어요.
음, 음,
뭐 딱히 뭐 불만을 가진다거나 불만이 조금은 있는데 <laughs>
음. <laughs> 아니 뭐 저 지면 뭐 다 <laughs> 할 말은 다들 하고 싶으니까.
<laughs> 조금은 있는데 그냥 뭐 받아들이기로 했어요. 뭐 제가 뭐 이제는 승패 연연하는 선수가 아니고 내가 얼마나 발전했냐 이거를 저는 더 중요시했기 때문에 거기서 제가 그 시합 전에 이제 마음먹은 게 전 시합도 잘했고 이제 운동도 빡세게 했고 그러니까 이제 저도 욕심이 생기니까 예전처럼 시합을 했는데 또 예전 시합처럼 흐지부지하게 뭐 이도저도 아니게 경기력이 나오면은 여기서 진짜 잡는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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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그리고 지더라도 이기든 지든 제가 하고 싶은 대로까지는 못하겠지만 하고 싶은 걸 좀 해보고 불태우고 진짜 이거는 누가 봐도 와, 닌 진짜 열정적인 경기였다. 이건 잘했다. 졌어도 잘했다. 이런 젖잘싸가 있잖아요.
음, <laughs> 네,
이런 느낌이 왔으면은 나는 발전하고 있는 거니까 계속 하겠다.
어,
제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. 하고 이제 했는데 경기력이 물론 하고 싶은 건 다 못했어요.
음,
그래도 시도는 많이 했지만 좋았어요. 제가 예전보다 업그레이드 됐다는 걸 느껴졌어요.
음,
물론 만족은 못하지만 제 경기에 예전보다는 확실히 나아졌다는 게 제가 느껴지는 거예요.
어,
주변에서도 진짜 바뀌었다, 바뀌어졌다, 딴 사람 같다 이런 소리를 들을 정도로 경기를 보고 그거 듣고 또 열심히 또 아 이제 하면 되는구나.
음,
이제 멘탈도 탁 잡혔고 이제 뭔가 방향성이 보여서 엄청 열심히 했어요.
음,
그러다가 또 WG에서 WG 시합 잡혀서 권도영 선수랑 하게 됐죠. 그때도 저는 절대 뭐 도영이를 알고 있었지만 뭐 어떤 스타일인지도 알고 뭐 자 도영이도 어떻게 보면 힘 좋고 이래가지고 저도 긴장을 좀 많이 했었거든요. 저도 제가 뭐 힘 좋다는 느낌은 좀 없어가지고 그냥 열심히 한다 이런 느낌이라가지고 그래가지고 그런 걸 경계하면서 준비를 잘했어요. 제 나름대로 준비를 잘해서 도영이를 어떻게 운 좋게 이겼는데, 그리고 이제 이기니까 이게 자꾸 자신감이 붙는 거예요.
어, 어, 음,
좀 더 하고 싶어지고, 아 이래서 연승한 사람 연승하고 연패한 사람 나 연패를 했던 이유가 그런 거였구나.
어.
진짜 지는 게 습관이 된다는 게 그때 느껴졌었어요.
아, 지는 게 습관이구나.
습관이 진짜 무섭다고 진짜 딱 반성도 하면서 자기 반성도 하면서 그때를 기억하면서 이제 또 완전 더 열심히 이제 뭐 원래 출근 전에 제가 운동 안 하는데, 왜냐면은 일도 뭐 한 10시간 일해, 9시간 일하는데 본 운동만 빡세게 해도 이제 집중이 될까 말까인데 이제 전에 해버리면 더 그렇잖아요.
음.
제가 뭐 저는 또 몸으로 하는 일, 막 포장하고 막 물류 쪽 그런 일이라서 그런 것 때문에 원래는 오전에는 운동을 안 했어요.
아, 아,
근데 이제는 아 그거 해야지. 점심시간에 조금이라도 자더라도 30분을 자고 뭐 일하고 일하더라도 또 빡세게 해봐야겠다 해가지고 이제 오전에도 운동하고 이제 출근해서 일하고 뭐 점심시간에 밥 먹고 자고 또 일하고 또 훈련하고 이런 식으로 계속 반복했어요.
어,
더 열심히.
음,
그래서 지금 뭐 이제 TBC 시합 임병희 선수를 상대하게 됐는데 그런 마음가짐으로 계속 단계 단계 성장해가면서 임병희 선수랑 한다고 잡혔을 때 딱 느낌이 이 선수는 뭐 실력도 좋고 뭐 스타성이라고 해야 되나?
음,
알려진 그런 대중성도 좋잖아요.
네, 그렇죠.
옛날 주먹이 운다 나와서 우승도 하셨고 뭐 여러 그런 게 있으니까 제가 좀 이 선수만은 좀 진짜 넘어보고 싶다.
네, 어,
제가 undercard라는 입장, undercard도 맞고 전적이나 뭐 실력 이런 걸 보면 저는 뭐 제가 그렇다고 저를 막 이렇게 만드는 건 아닌데 그래도 어떻게 보면 임병희 선수가 더 잘한다고는 말은 안 하는데 그냥 잘하시는 것 같아요.
음, 음,
시합은 해봐야 알겠지만 엄청 잘하시는 것 같아요.
더 많이 알려졌고, 예.
예. 그리고 최근 경기도 봐도 원워리어 시리즈까지 봤는데 엄청 많이 더욱더 발전을 하셨더라고요.
예. 네. 음.
그래가지고 아, 이 선수를 이겨야지. 솔직히 MMA 파이터라면 복싱이든 다 똑같겠지만 챔피언이 목표잖아요.
그렇죠.
챔피언 자리를 가려면은 이 선수는 넘어야지. 이 선수 정도는 넘어야지 제가 챔피언을 가지.
음.
이 선수도 못 이기고 챔피언 챔피언 거리는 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해서 이번엔 더욱더 열심히 준비했습니다. 그런 식으로 이제 제 멘탈이 좀 고쳐졌던 것 같아요.
고쳐져.
나사가 풀렸던 게 그런 식으로 쪼여졌던 것 같아요.
조금씩 조금씩.
예. 아직 완성이 어느 정도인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20%는 <laughs> 쪼여졌다고 생각합니다. 아직도 많이 멀었고 멘탈적이든 지금까지 예전에 비하면 많이 완성됐지만 아직 갈 길이 멀고 실력적인 부분은 더욱더 아직 멀었죠.
예.
타격 부분은 아예 제가 요즘에도 많이 걱정하고 계속 생각하고 있는 부분인데 타격이 제일 일단 거의 그 타격은 제가 거의 완전 바보 수준이라 <laughs> 열심히는 하지만 다른 것도 다 레슬링이든 주짓수든 다 비슷한데 일단은 실력적이 아직 모자라가지고 생각이 많습니다.
<laughs> 어. 예. 예. 예.
예, 맞는 말씀이신 것 같아요.
예.
어떻게 보면은 그렇죠. 사람은 똑같이 있는데 혼이 바뀐 것 같아요.
예.
<laughs> 좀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예, 진짜 그런 제가 딱 말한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.
<laughs>
지금 딱 모든 부분이 그때는 저도 왜 그랬는지 모르겠어요. 그냥 그냥 뭐 좀 그때 마음가짐이 어땠냐면은 이런 게 있었던 것 같아요.
음.
어릴 때니까. 어릴 때 격투기 선수 한다.
예.
그러면은 주변에서도 와, 내 친구 격투기 선수 멋있다.
멋있다, 뭐, 예.
TV도 나오고 막 이렇게.
TV도 나오고.
예, 그게 제일 커서 제가 처음에는 <laughs> TV 나오면 솔직히 <laughs> 내 TV 나온대 하면 <laughs> 솔직히 이만한 자랑거리가 어디 있어요.
어. 예.
그런 게 엄청 좋아서요. 그냥 그 맛에 그냥 겉멋이었던 것 같아요. 겉멋. 그때 당시에는 딱 쉽게 말하면 겉멋.
아. 음.
물론 좋았지만 그 운동이 좋았지만 거기로 이제 뭔가 좀 관종이죠.
예.
<laughs> 관종. 근데 거기서 저는 반쪽짜리였죠. 그것만 흥행만 좋아하고 저에 대한 그런 것만 대중성만 좋아하고 내실을 다지지 못했는데 딱 맥그리거가 딱 엄청 연승하고 막 조잘도 패고 이랬을 때 딱 그랬잖아요.
아. <laughs>
자기는 와, 막 이런 것도 하면서 증명을 해버렸으니까 엄청 완성이 딱 그거였지.
그렇죠. 그렇죠. 예.
저 같은 경우는 그냥 그냥 어디 가서든 뭐 친구들이랑 술자리 가서든 뭐 친구의 친구 이렇게 소개하면 옛날 뭐 격투기 선수 TV에 나온다 하면 이러면 그냥 뭐 아 뭐 으쓱하면서 <laughs> 그냥 그런 맛이 좋았지.
격투기 선수 아이가. <laughs> 얘 나온다.
그렇다고 막 제가 막 엄청 막 그 계속 단계 단계 밟고 나온 것도 아니고 그냥 그게 거기서 그냥 멈춘 것 같아요.
음,
제가 어린 마음도 있었고 그때는 진짜 생각도 없었고 다 진짜 제일 반성하는 시기, 그 시기.
어, 음.
저의 두 번째 질풍노도의 시기. <laughs> 청소년기 말고. 하, 이게 그냥 주변 사람들이, 그러니까 팀원들이 열심히 하고 잘 나가는 거 보니까 그게 아마 불을 지피지 않았을까.
아, 팀원들이 좀 동기부여를 준 거예요, 그러면?
제일 큰. 그렇죠.
어,
다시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때 팀원들이 잘 나가고 뭐 정영이, 뭐 승민이 형도 그때 엄청 잘 나갔었고 재호 형도 뭐 잘 했었고 그때 뭐 그럼 우혁이 형도 뭐 엄청 그때 시합을 챔피언전까지 갔었으니까 이게 저한테 많이 와닿았던 것 같아요.
음. 어우, 뭐, 음, 그쵸. 챔피언전까지 갔으니까.
같이 운동을 했는데 나는 멈춰있고 이런 거에
음, 음,
지금 다시 생각해보니까 그게 제일 컸던 것 같아요. 저의 마음에 불을 붙인 게. 잠깐 자꾸 말씀드리다 보니까 그냥 결국은 마음가짐. 네.
음, 마음가짐.
돌고 돌아 마음가짐이 중요해야지 뭐든지 그런 것 같아요. 일할 때도. 뭐 일할 때는 다른가? <laughs> 그냥 제 할 것만 하면 돈 나오니까.
아니, 그래도 똑같죠, 뭐, 그래도 일도 그냥 뭐, 예, 어떤 사람은 아예 안 하는 사람도 있으니까.
그렇죠. 뭐 일 같은 경우에도 뭐 예를 들어 성과급이 있으면은 더 열심히 하게 되고 인센티브가 있으면 더 열심히 하게 되고, 예, 이 사람이 달라지잖아요.
어, 그럼요. 어우.
어떻게 보면 격투기도 승리라는 게 인센티브인 것 같아요.
그리고 뭐 이제 좀 더 큰 단체 하면 Fight of the Night 있으니까.
아, 그렇죠.
예.
그런 보너스.
보너스? 막 이러면서
예, 보너스를 생각하면 예, 맞아요.
아, 그만 칠까? 아니야, 한 대라도 더 쳐야지.
예. <laughs> 그럼 뭐 몇백 몇천이 들어오고 이러니까.
<laughs> 그래서 한 대 내가 여기서 야, 이 1,000만 원짜리 주먹이다.
<laughs> 아, 그렇죠. 딱 역시 딱 그런 게 있어야 되는 거예요. 동기부여, 마음가짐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.
그렇죠. 음.
그냥 제가 생각한 거 말씀드리면 되나요? 그냥 이런 거는 생각해봤어요, 제가. 그냥 다 이긴다는 가정하에 이기고 이기고 이 상대에 대한 플랜 이런 거 좀 말씀드려도 될까요?
예. 그럴 거 더 좋죠. 오히려 더 좋죠.
일단은 임병희 선수 내일 이기고
예.
뭐 일단 뭐 이긴다 치고 <laughs> 이겼다 와 이겼다 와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제가 했는데 저를 이겼던 선수 정지일 선수, 진태호 선수 차례대로 하고 싶어요.
예, 이게 더 지금 <laughs> 예, 하고. 어, 어, 아, 리벤지.
복수전 리벤지.
아,
그래서 그때 돼서 지면은 뭐 제가 두 번 다 진 거니까 어쩔 수 없는 거고 뭐 제가 이기게 되면은 뭐 그쪽에서도 한 번 더 신청이 올 수도 있는 거고.
음, 한 번 더 하자.
일단 제가 저한테 패배를 줬던 선수들한테 다 리벤지를 하고 싶은 게 <laughs> 제 목표입니다.
어, 예,
근데 공교롭게도 지금 선수 생활 하시는 분이 정재일 선수하고 진태호 선수, 뭐 다른 조병호 선수 뭐 다 기억하거든요.
예. 진태호 선수.
저는.
조병옥 선수 지금은 관장님 되셨죠.
안 하시는 것 같고, 민경철 선수도 안 하시는 것 같고, 다른 뭐 해외 선수들은 <laughs> 뭐 어쩔 수 없는 거고,
예, 예, 그쵸. 예, 그쵸. 뭐,
나머지는 한국 선수가 또 있었나? 좀 건방지게 말하면 살생부 <laughs> 목표, 예, 데스노트.
예, 데스노트군요.
그냥 졌던 사람들 한 번씩 해보는 게 제 MMA 커리어의 목표예요.
어, 음.
그러다가 잘 되면은 챔피언전까지도 가는 거고.
그리고 더 잘 되면 뭐 다른 나라에서 부르면 가는 거고.
아, 예, 가는 거고. 저는 뭐 안 가리거든요. 아, 일하면서.
예, 일하면서 선수 생활.
예, 저는 일은 안 놓을 거예요.
어,
뭐 물론 파이트머니 뭐 10억 100억 받으면은 <laughs> 만약에 그런 상황이 오면은 일 잡죠.
예, 예.
이것만 매진해서 더 몸값을 올려야 되니까.
그쵸. 어쨌든 거기서 돈이 나오면 뭐, 아니, 그러니까 먹고 살 수 있으니까.
예, 먹고 살 수 있으니까.
예,
근데 현실적으로 제 생각에는 그런 상황은 오지 않을 것 같고,
예. 어,
어차피 저는 이 운동을 계속 할 수는 없는 거니까. 그렇다고 뭐 30 만약에 셋, 넷, 다섯 이때쯤에 은퇴해서 또 직장 알아보고 이러면은 늦을 것 같아서 보험용이죠, 보험.
어차피 사는 게 있죠. 아, 음, 아, 보험 드는 게.
하나 박아놓고 이제 일하면서 돈 벌면서 저 하고 싶은 거 하고.
예. 음,
딱 이런, 지금 너무 만족해요 지금.
어,
뭐 일도 뭐 일하는 분위기도 좋고, 그렇다고 뭐 일이 운동에 방해되는 것도 아니고, 뭐 시합 잡혔다 하면 또 연차 쓰게도 해주고 뭐 더 봐주고 저를 위해 주는 것도 많고, 그래서 저는 지금 만족, 딱 이 삶이 좋은 것 같아요.
어, 어, 음,
뭐 솔직히 뭐 다른 뭐 스폰 받는 분도 계실 거고 뭐 도움 받는 분도 많겠지만, 제 개인적으로 저는 그런 건 별로 저는 좀 싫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뭐냐면은 뭔가 제가 좋고 저를 위해서 해야 되는데 이 사람을 위해서 해야 될 것 같고, 뭔가 지면 미안해지고 이런 게 엄청 클 것 같아요.
아, 예, 예, 예.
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제 돈 벌어서 내 돈 내산처럼
내 돈 내산.
내 돈 내 운 이런 식으로 그냥 뭐 편하게 내 돈 벌면서 내가 하는데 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왜 뭐 하다가 지면 뭐 보탠 거 있나 내한테.
예, 내 돈 내운.
<laughs> 제가 제 돈 제 공 들여서 내 몸 만들어서 시합 나와서 질 수도 있지 뭐 100%가 어디겠어 이런 식으로.
어, 어,
그냥 좀 어떻게 보면 그냥 제 할 말을 만드는 거죠. 딱, 예, 맞는 말씀인 것 같아요.
어, 떳떳하게 운동하고 싶은 마음.
예, 떳떳하게.
예, 남한테 뭐 그런 게 아니고.
예, 남한테 뭐, 아예 절대 아니죠.
뭐 그런 분들이 또 뭐 그렇다라는 건 아니지만, 예, 그거는 그거대로.
절대 아니죠. 절대 아니죠. 예, 그건 그대로.
하지만 이거는 내 스타일이다.
예, 제 스타일인 거죠.
어,
저, 뭐, 예, 딱 그냥 제 스타일인 거예요. 이게. 남한테 싫은 소리 안 듣고, 저도 아, 미안, 이번에 져서 미안합니다.
음,
이런 말 하기도 싫고, 당당하게 그냥, 뭐, 니 지금 뭔데 하면, 그냥, 운동선수인데 일도 하고 뭐 그래?
음,
<laughs> 이런 식으로. 요즘에 물어보면 다 그렇게 대답하거든요. 아, 투잡, 투잡. 직장인 파이터.
그죠. 아, 오, 직장인 파이터.
<laughs> 네. 그냥 직장 다니면서 운동도 합니다.
음,
네, 이런 식으로 그냥 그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냥 앞으로 뭐 잘 지켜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뭐 격투기 팬분들은 물론이고, 그냥 저는 이제는 막, 아, 너무 말 많이 하나.
음. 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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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
<laughs> 이제는 뭐 그런 게 없어요. 옛날에는 이 목표가 뭐냐 그러면 UFC 가는 거지.
어,
UFC. 아, 이제는 솔직히 UFC는 꿈도 못 꿀 것 같고 <laughs> 현실적으로는 그냥 저는 올해 안 다치는 한에서 올해 그냥 재밌게 그냥 진짜 말 그대로 기억에 남는 선수.
음, 음.
그 뭐 꼭 UFC 챔피언 아니더라도 사람들이 막 잘 아는 선수들 있죠.
많죠.
대중들이 잘 아는, 그냥 일반인들도 지나가다 물어보면 뭐 알 정도?
음,
그냥
그렇죠.
그렇게 저는 그런 선수가 됐으면 좋겠어요. 다른 거는 뭐 다 솔직히 연승해서 뭐 UFC 가면 좋은데 <laughs> UFC 아, 그렇죠.
<laughs> 아니, 그럼 또 기회가 되면 또 가는 거고.
기회가 되면 가는 거고, 이제는 막 목매달잖아요. 뭐 UFC는 오히려 좀 더 이제 좀 더 UFC 가기에 좀 보는 게 두렵다고 해야 되나? 아, 너무 높다.
음,
요새는 UFC도 선수들도 너무 많아지고 잘하는 선수들도 뭐 10승 0패 이런 선수들도 뭐 못 가는 선수들 많던데, 일단 UFC는 일단은 <laughs> 뭐 그냥 생각 안 하고 요새는 그냥, 예, 말씀드렸다시피 재밌는 선수 그냥 그렇게만 기억되고 싶어요.
음.
아, 그런 느낌이면 진짜 저는 진짜 동성로에서 그냥 <laughs> 팬티 말고 진짜 옆돌기 <laughs> UFC 간다면
통속으로 해서. 그거 진짜 하실 수도 있어요. <laughs> 제가 왜 그랬을까요? 말해서 말하는데.
제발 이게 좀 나중에 몇 년 뒤에 됐으면 좋겠네요. 현실은.
꼭 UFC 아니더라도 해외에 요즘에 좋은 단체들이 많아져서 예, 거기 가셔도 근데 빤스까지 좀 그렇고 그냥 웃통만 벗고 그냥 옆돌기.
아, 그쵸. 아, 예. 아,
<laughs> 제가 대구 내려가려고요.
예. 아유.
단체 보고 제가 고려해 보겠습니다.
옆에서 다들 막 난리인데 거기 관장님들 많던데 거기 <laughs> 체육관도 많고.
<laughs> 아, 맞아요. 맞아요.
예, 알겠습니다. 예, 오늘 인터뷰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
아, 감사합니다.
네.